안녕하세요. 스마트컴랜드입니다. 이번에 영상은 노후된 피씨에서 자주 일어나는 씨피유 쿨러 파손입니다. PC 사용 중에 씨피유 온도가 너무 높거나 이유 없이 꺼지거나 블루 스크린이 뜨고 인텔 정품 쿨러를 쓰신다면 첫 번째로 의심해 볼 만한 사항입니다. 원인만 찾으면 수리는 간단하겠죠. 수리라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쿨러 교체하면 됩니다. 인텔 정품 쿨러는 동네 컴퓨터 가게 가도 오천 원 정도면 다 판매합니다. 만약 쿨러 교체 안하고 쓰신다면 씨피유가 높은 온도에서 작동하고 메인보드에 데미지가 계속 들어갑니다. 결국 메인보드가 사망합니다. 그러니 PC 사용 중 의심이 난다면 영상에서처럼 테스트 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파손이 없다면 쿨러는 상하좌우 흔들림이 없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쿨러 파손이면 인텔 정품보다는 사제 쿨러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씨피유 쿨러가 의심이 가서 씨피유 쿨러 고정 상태를 테스트해봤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쿨러 고정핀이 파손되었습니다. 보통 이건 피씨를 다른 장소로 이동 중에 충격으로 인한 파손이 대부분입니다. 손상된 씨피유 쿨러를 빼냅니다. 빼실 때는 모서리 사군데의 핀을 빼시면 됩니다. 화살표 모양이 있는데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시고 당기면 뽑힙니다. 사군데를 다 빼시면 쿨러는 빠집니다. 신품 인텔 정품 쿨러 장착할 때는 고정핀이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위치해 있는 상태에서 네 모서리 위치를 맞춰서 끼우시고 완전히 들어간 상태에서 네 모서리의 핀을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면서 고정이 되게 됩니다. 매장 내에서도 이 불량으로 수리가 꽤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큰 비용이 필요하지 않지만 수리 않고 장기간 사용 시 메인보드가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의심이 난다면 바로 한번 확인해보세요. 피에스 인텔아, 쿨러 좀 신경 쓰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허술하지만 내용만큼은 알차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